왜 A 플러스 맞고도 과학자가 안 될까? 서울대에서 어만 받은 학생들 다 과학자가 되는 걸까? 정답은 아니오입니다. 암기와 문제풀이, 정형화된 교육은 에이아이가 더 잘합니다. 지금은 누가 더 창의적으로 질문할 수 있느냐의 싸움. 대치동보다 뒷산에서 탐정놀이한 아이가 더 위대한 과학자가 될 수 있는 시대. 에이아이는 자연의 신비를 감동할 수 없습니다. 모험도 실수도 우연도 못하죠. 진짜 창조는 경험에서 나옵니다. 교과서가 아닌 놀이에서, 시험이 아닌 실패에서, 경쟁이 아닌 만남에서. 에이아이 시대의 진짜 경쟁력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외우는 교육을 계속하면 우리는 에이아이 식민지가 됩니다. 지금 패러다임을 바꿔야 합니다. 정답을 찾지 말고 질문을 던지세요. 에이아이 시대의 교육은 창의성과 상상력, 그리고 인간다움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아이가 문제를 푸는 사람이 되길 원하나요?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되길 원하나요?